한국 기업이 없으면 넷플릭스도 망한다. K콘텐츠의 지배력. 첫 번째, 넷플릭스를 먹여 살리는 건 K드라마. 전 세계에서 넷플릭스를 구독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한국 드라마입니다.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 디피, 킹덤 같은 K드라마는 넷플릭스가 글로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해준 핵심 콘텐츠였습니다. 실제로 넷플릭스가 공개한 시청 기록을 보면 한국 드라마들이 계속해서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으며 한국 콘텐츠가 없었다면 넷플릭스의 성장도 지금처럼 폭발적이지 않았을 겁니다. 두 번째, 한국 없이 제작 자체가 불가능한 수준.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 중 한국 제작사가 참여한 작품이 상당수입니다. 영상 촬영 장비, 씨지 기술, 편집 기술까지 한국 업체들의 수준이 워낙 높아서 글로벌 프로젝트에서도 한국 기업이 필수적인 존재가 됐습니다. 넷플릭스는 한국 콘텐츠 제작에 매년 수조 원을 투자하고 있으며 한국의 스튜디오와 제작사 없이는 더 이상 경쟁력 있는 콘텐츠를 만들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세 번째, K콘텐츠 없이는 아시아 시장도 무너진다. 넷플릭스가 아시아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한국 콘텐츠 덕분입니다. 일본, 동남아, 인도까지 K드라마와 K영화가 넷플릭스의 구독자를 끌어들이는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현지 콘텐츠보다 더 인기가 많을 정도입니다. 만약 한국 콘텐츠가 사라진다면 넷플릭스는 아시아 시장에서 치명적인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미국과 유럽에서도 한국 콘텐츠가 주류. 이제 한국 콘텐츠는 아시아를 넘어 미국과 유럽에서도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이후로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와 영화는 필수 콘텐츠가 되었고 미국에서도 한국 드라마가 넷플릭스 인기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넷플릭스가 글로벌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한국 콘텐츠를 계속해서 확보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넷플릭스가 한국 기업에 의존하는 구조. 넷플릭스는 한국의 스튜디오, 브이에프엑스, 씨지 사운드 디자인, 자막 더빙 서비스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국 드라마만이 아니라 넷플릭스의 여러 글로벌 프로젝트에서도 한국의 기술력이 사용되고 있죠. 만약 한국의 콘텐츠 제작사와 기술 기업들이 넷플릭스와의 협업을 중단한다면 넷플릭스의 퀄리티는 지금보다 훨씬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넷플릭스는 한국 콘텐츠와 한국 기업 없이는 제대로 운영될 수 없는 상황입니다. K드라마가 넷플릭스의 흥행을 책임지고 있고 제작 인프라와 기술력까지 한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계속해서 성장하려면 한국 콘텐츠에 대한 투자를 늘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